여러분은 한국의 의료기술을 어느 정도로 여기시나요? 다른 나라 의사들이 생각하는 우리나라 의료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작년에 싱가포르의 한 유명 의사가 우리나라에 방문해 위암 3기 판정을 받고 우리나라에서 수술 후 치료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쩐 일로 한국까지 와서 치료받게 됐는지 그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키아라 키티입니다. 한국 분들 중에 싱가포르에 와보신 분들은 상당수일 거라 생각돼요. 한국 분들이 싱가포르에 온 대다수의 목적이 관광일 거라 생각되는데요. 싱가포르의 GDP에서 관광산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약 4% 정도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싱가포르 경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뜻이고 관광산업으로 인한 일자리를 가진 사람이 약 16만 명이나 되죠. 한국 분들도 싱가포르에 와서 관광 쇼핑으로 꽤 많은 돈을 쓰고 가지 않으셨나요? 싱가포르는 관광객들이 와서 쓰고 가는 돈이 엄청나죠. 2019년 기준으로 관광객들이 싱가포르에서 지출한 금액이 싱가포르 달러로 약 270억 달러인데 이는 한국 돈으로 27조 5613억 정도나 돼요. 싱가포르의 영토가 서울보다 조금 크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싱가포르 여행은 2박 3일이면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말을 할 정도예요. 근데 그 짧은 기간 동안 수많은 관광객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쓰고 가는 이유는 전부 정부의 관광산업 유치 노력에 대한 결과물이에요. 마리나베이 샌즈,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센토사섬, 유니버셜 스튜디오 싱가폴, 싱가포르 동물원 등이 주요 관광지로 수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있죠. 싱가포르는 다양한 국제 행사와 페스티벌도 많이 열려 이런 이벤트는 전 세계에서 관광객을 불러 모으고 있어요. 그런데 관광객분들 중 싱가포르에서 병원을 이용하신 적 있나요? 보통의 한국분들이라면 여행으로 많이 방문했기 때문에 위급 상황이 아니고서는 싱가포르 병원을 이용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한국은 의료보험 제도가 아주 잘 돼 있어 병원 가는 걸 경제적인 이유로 고민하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싱가포르에 있는 한인사회 사람들은 싱가포르에 와서 가장 무서운 것 중 하나가 병원비라고 하더라고요. 싱가포르 병원비가 막연히 비싸다는 정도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싱가포르 정부는 1987년에 HCS를 설립하여 싱가포르 내 모든 공공병원의 지분 100%를 소유하고 있어요. 하지만 병원의 운영에 대해서는 일절 관여하고 있지 않죠. 공공병원의 소유와 경영은 분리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달리 공공병원마저도 병원들 간 의료 서비스의 질과 비용 차이가 크죠. 예를 들어 맹장수술 치료비에 대한 병원들 간 의료비를 비교해보면 민간병원의 경우 싱가포르 달러로 1000달러, 한국 돈으로 약 1000만 원 비용이 청구되며 공공병원에서 한국 병실 수준인 B원급 병실을 이용할 경우 3,376달러, 한국 돈으로 약 340만 원의 비용이 청구돼요. 공공병원이라고 하더라도 한국과 비교해보면 정말 큰 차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한국에서의 맹장 수술 비용이 약 70만 원 소요되는 것과 비교하면 싱가포르 민간병원은 한국 의료비의 약 10배, 공공병원은 한국 의료비의 4배 수준이에요. 제가 어떻게 한국의 의료비에 대해 잘 알고 관심 있는지는 얼마 전 새로 들어온 동료 간호사가 들어왔는데 한국인 간호사거든요. 싱가포르에서도 한국과 같이 고령화가 지속되고 심각한 수준으로 가고 있죠. 싱가포르 시민 6명 중 1명이 65세 이상 고령자이고 2030년이면 4명 중 1명이 65세 이상 고령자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해요. 이에 정부에서는 2030년까지 2만 4천 명의 간호사 및 의료 인력이 추가적으로 필요해 인력 증원을 위해 로컬 간호 학생 입학 정원을 늘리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지금은 싱가포르 등록 간호사의 약 72%, 간호 종사자의 63%가 싱가포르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이고 나머지 인력들은 외국인 간호사로 구성돼요. 그런데 주로 그런 인력들은 필리핀, 말레이시아, 중국, 인도, 미얀마 등의 국가 출신으로 이루어져 있어 한국인 간호사는 찾기 힘들어 그녀가 들어왔다는 소식은 병동의 많은 간호사들에게 관심사였어요. 특히 싱가포르 사람들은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은 이유가 한국도 굉장히 위생적인 이유가 있어요. 싱가포르는 지금도 태형이 남아있는 나라이고 여행자로 온 외국인이라도 예외일 순 없어요. 예를 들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초범일 경우 1000달러, 한국 돈으로 약 100만 원에서 110만 원 벌금형을 받아요. 모든 공공장소에서는 금연이고 이 또한 길거리에서 침을 뱉으면 태형에 처하는 나라는 아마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할 거예요. 병원에서 일하면서 간호사로 채용되는 사람들이 오면 위생 부분에서 가르칠 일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미나는 일일이 가르치지 않아도 기본적인 위생 습관을 철저하게 지키며 아니 당연하듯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배어 있었죠. 코로나 때 K방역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한국 사람들의 위생 습관을 보니 그런 얘기가 괜히 나온 말이 아니구나 했어요.
저는 사실 싱가포르 시민으로 주변국들에 비해 상당히 잘 살고 선진국으로서의 자부심이 강하지만 때론 너무 심한 정부 규제가 답답하고 마치 독재 군주제 하에 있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그런 분위기도 아니라고 들었는데 사람들의 시민의식 수준이 자발적으로 굉장히 높다고 느꼈어요. 함께 일하게 된 한국인 간호사는 한국 병원에서 경력을 꽤 가진 친구였어요. 제가 근무하는 병원은 마운틴 엘리자베스 병원이라고 싱가포르에서는 꽤 큰 대형 병원이라 영어나 중국어를 할 줄 알아야 하는데 조금 우려되었죠. 그녀는 중국어는 못했지만 의사소통에 불편함 없이 영어가 꽤 유창해 환자를 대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어요. 제가 그녀에게 어떤 연유로 싱가포르에 왔냐 물었더니 아들이 초등학생인데 교육 때문에 이민을 고려해 오게 되었다고 했죠. 다행히 간호사라는 직업은 영어만 무리 없이 된다면 세계 어디를 가나 취업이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몇 달의 절차를 거쳐 우리 병원에 지원해 바로 다니게 될 수 있게 됐다고 했어요. 미나는 해외에서 이렇게 바로 취업되는 게 감사하다고 아이 학비와 생활비가 만만치 않게 드는데 우리 병원에 취업하게 돼 숨통이 트였다고 했죠. 미나는 환자를 위해 세심하게 살피고 친절하게 대해 환자들이 좋아하는 간호사였어요. 우리는 교대 근무이기 때문에 제가 그녀와 직접적으로 함께 근무한 적은 없었어요. 유난히 그날은 병동에 사람이 꽉 차서 바쁜 날이었는데 미나는 쉬는 시간에 자꾸 휴식을 취하지 않고 일을 하는 거였어요. 제가 이상해 병동 대표 간호사님께 말씀드렸더니 화들짝 놀라시며 미나를 찾아 나선 후 당장 밥 먹으러 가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미나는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다면서 본인이 알아서 하고 마무리를 하고 싶다고 했어요. 저와 병동 대표 간호사님은 왜 쉬는 시간도 지키지 않고 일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결국 병동 대표 간호사님이 지금 당장 휴게 시간을 지켜 쉬기를 권했고 그녀는 일을 더 하고 싶은 듯한 표정을 짓고 제 손에 이끌려 휴게 공간으로 저와 함께 내려갔어요. 제가 그녀에게 힘들지 않냐고 물었더니 생각보다 모든 것들이 편하고 좋다는 말을 하였죠. 놀라웠어요. 사실 한국의 의료 수준은 정말 우수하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곳이라면 간호사들의 처우도 좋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녀에게 들은 한국 간호사들의 현실은 생각보다 힘들어 보였어요. 그녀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건 칼퇴였어요.
한국에서는 밥도 10분 만에 먹어야 하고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병원 일을 하는데 싱가포르는 휴게 시간 1시간도 칼같이 지켜지고 있는데 한국은 정말 밥을 마시듯이 먹어야 할 정도로 바쁘다는 이야기를 하였죠. 그리고 타임이 바뀌어 다음 간호사에게 인계할 때도 시간이 더 걸리면 1시간까지 지체해야 하는 일도 자주 있다고 했는데 싱가포르는 그렇지 않다고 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종종 일어나는 태움이라는 문화가 전혀 없어 놀랐다고 해요. 기본적으로 직급은 존재하지만 거의 수평적인 관계이고 신규들은 당연히 못한다는 걸 받아들이고 99% 다 가르쳐 주려고 노력한다더라고요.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면 정말 일하는데 곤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병원의 간호사는 팀워크를 매우 중요시 여기고 진급하기 위해서 수간호사들과 의료진들이 진급에 대해서 인성검사도 하기 때문에 태움이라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인데 말이에요. 미나는 이런 경험이 있어 처음 우리 병원에 입사했을 때 다른 나라인 만큼 인종차별까지 받을까봐 걱정했다고 해요. 하지만 싱가포르는 일단 다문화 국가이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 더 좋아해줘 고맙다고 했죠. 다만 영어는 하지만 중국어를 지속적으로 배워야 한다는 부담감이 크다고 했어요. 며칠 전에는 전화로 환자의 인계 때문에 환자 가족에게 전화로 환자의 상태를 업데이트를 해주는데 영어 액센트나 발음이 문제였던 건지 Singaporean 아니냐고 필리핀 사람이냐는 둥 못 알아듣겠다는 둥 발음 가지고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물어보는 사건이 있었다고 해요. 속으로 좀 기분은 나빴지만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 이내 태도가 급변하면서 친절해져 다소 황당했다는 일 말고는 없다고 했죠. 그리고 그녀에게 들은 이야기 중 가장 충격적인 건 이거였어요. 바로 1인당 간호사가 맡는 환자의 수였죠. 싱가포르는 환자 비율이 병동에 따라 다르고 환자 클래스에 따라 방에 있는 환자 수가 달라지는 병원 시스템이에요. 일반 병동 한 cubicle에 간호사 1명에 1명 간호조무사가 있어요. 대략 비율은 간호사 1명당 환자 4명 6명이고 최대가 8명을 상대하며 나이트일 땐 이것의 2배, 즉 2개 cubicle을 봐요. ICU 같은 특별병동은 1대1이거나 1대2까지 봐요. 그런데 한국의 경우 1인당 담당하는 환자 수가 저희의 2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만족스러운 건 의사들과도 수평관계라 자유롭게 말하고 토론하며 환자에 대해 이렇다 저렇다 얘기도 많이 하게 되는 게 좋다고 하였죠. 그래서 이곳에 와서 의사들과 대화하는 게 편하다고 했어요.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 의사들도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며 더 반기는 눈치였어요. 하지만 의료기술이나 의료비만큼은 한국을 따라올 수 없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한국이 최고라고 하였죠. 싱가포르에서는 단순히 감기에 걸렸다고 해서 병원 가는 건 상상도 못하고 해열제만 먹이고 그냥 버틴다고 하였어요. 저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한국은 집 앞에만 나가도 병원이 있고 그런 민간 병원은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다면서요? 저는 미나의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녀의 한국병원 이야기를 듣다 보니 휴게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빠져들었어요. 우리가 일하는 병동은 신경과였고 의사들과도 관계가 꽤 좋아 우리 팀에 아주 만족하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유독 우리 병동에 존경하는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에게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그는 신경과 전문의로 활동하면서 환자에게 헌신해온 의사라 병원 내에서도 인품이 좋기로 소문이 자자했죠. 그는 위암이라는 치명적인 질병에 걸리고 만 것이었죠. 옆에서 지켜보는데 어찌나 마음이 안 좋고 걱정이 되던지 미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한국에서 치료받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을 하였지만 그는 일단 싱가포르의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들였어요. 미나는 교수님이 당연히 수술을 먼저 하실 줄 알았지만 항암 치료를 먼저 받는 모습이 의아하다고 하였죠. 그래서 수술을 못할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었나 보다 어림짐작을 했다고 해요. 항암 치료 후 상황이 호전되지 않자 교수님은 결국 위암 치료 최고의 기술을 보유한 한국행으로 치료를 결정하시게 됐어요. 한국에서 진료 후 치료를 받은 교수님의 방식에 모두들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미나가 언뜻 비친 수술을 하게 되신 거였죠. 알고 보니 싱가포르나 홍콩, 미국은 유럽의 영향을 받아 선행 항암요법을 먼저 하는데 한국은 그 반대로 수술을 먼저 한 후 항암제 치료를 하는 것이었죠. 한국은 식도암, 위암 수술의 케이스가 많고 보통 한 병원에서 매년 800에서 2000건까지 케이스를 다룬다고 하였죠. 또한 싱가포르에서는 위암 발병률이 점차 감소하고 있지만 한국은 매우 높은 발병률을 가지고 있고 치료 결과도 한국이 훨씬 우수하다고 하니 싱가포르의 여러 의사들의 제안으로 한국에 치료를 받으러 가게 되신 거였죠. 한국에서의 암수술은 암종의 분자적 성질을 좀 다르게 분석하고 수술의 퀄리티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수술에 자신 있는 나라라고 했어요.
그리고 싱가포르는 위암과 관련된 임상 경험들이 그렇게 많은 센터가 없으니까 선행으로 항암요법을 먼저 하신 거였죠. 저는 나름 대형 병원에서 일하며 싱가포르의 의료기술도 자신한다고 여겼는데 위암 치료를 받으러 한국까지 간 교수님을 보며 한국의 의료 수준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교수님이 수술 후 병원 식구들에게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그 모습을 보니 아직 치료 중인 모습이지만 싱가포르에서 항암 치료를 받으실 때보다 훨씬 모습이 좋아 보여 안심이었죠. 그는 한국의 병원에 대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고 의료진들이 감염 관리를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도 아주 인상적이라고 했어요. 모든 직원들은 친절하고 의사들과의 영어 소통이 아주 원활해 큰 불편함 없이 치료에 전념하고 계신다고 했죠. 그러면서 우리 팀에게도 건강관리를 평소에 잘하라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암을 유발하는 생활 습관을 바꾸고 암을 촉진하는 것들을 바꾸려고 해야 한다고 하였죠. 암을 예방하기 위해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어요. 대표적인 게 술과 담배이며 WHO가 분류한 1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자제하라고 진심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암을 완벽하게 예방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기 검진이 가장 중요하다며 검진을 강조하셨죠. 암은 초기에 빨리 발견할수록 예후가 좋고 회복이 빠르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교수님도 이번 아픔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닫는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미나 말에 의하면 교수님은 정말 운이 좋다고 느낀다고 하였죠. 왜냐면 한국이 지금 의료 파업 중이라 의사들이 진료를 하지 않아 대형 병원에서 수술받는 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의사들마다 입장 차이도 분명 존재하지만 의대 정원 문제로 의료 파업이 시작되었다는데 현장에서 근무하는 미나 친구의 얘기로는 한국 의사들이 분노하며 떠난 병원에는 간호사들이 불철주야 환자를 돌봐야 하고 수술과 치료를 못 받는 환자들이 사지로 몰렸다고 하였죠. 그나마 요새 전공에 인턴이 없어서 몇몇 병동이 폐쇄되고 간호사 수가 그에 비해 많아져서 그런지 병동의 간호팀 늘려서 그나마 간호사 한 명당 8명의 환자를 돌보게 돼 숨통이 트였다는 말도 했어요. 의사들의 거센 반발은 한국의 의약 분업 때와 간호법 추진 때도 있었다고 했는데 의료 강국인 한국이지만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환자들을 생각하니 안타깝더라고요. 여하튼 다 각자의 입장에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지만 그로 인한 피해자는 더 이상 나오지 않기만을 바란다고 하였죠. 교수님도 치료를 지체하셨다면 의료 파업으로 인해 제대로 된 타이밍에 수술을 받으셨을 수 있을까 의문이 생겼어요.
교수님은 수술이 잘 끝나서 다행이지만 워낙 한국에 오래 머무르며 치료받고 계셔서 한편으로는 한국에서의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까 걱정도 되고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아무리 의료비가 저렴한 한국이라 하더라도 외국인에게도 혜택이 적용되진 않으니까요. 미나에게 한국에서의 암치료 비용은 얼마나 하냐고 물으니 미나는 놀라운 대답을 하였어요. 외국인이라면 의료보험 혜택 적용이 안 돼 잘 모르겠지만 한국 시민권자라면 어마어마한 혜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녀가 말한 대답은 믿기 힘들었어요. 한국의 의료보험 제도 중에 암특례 환자면 자국민에게 치료비 혜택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암 환자의 경우 산정특례 혜택을 받으면 본인 부담률이 5%밖에 안 된다는 믿기 힘든 말을 하였어요. 그것도 5년 동안이나 말이죠. 암에 걸리면 치료받느라 경제활동도 제약이 있을 텐데 치료비까지 부담되면 치료를 포기하는 일이 많이 발생하는데 한국의 경우 치료비 때문에 암 치료를 위한 포기는 절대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싱가포르의 경우 평균적으로 환자들은 심각한 질병 치료에 약 싱가포르 32,000달러, 한국 돈으로 약 3,300만 원 이상 지출되며 15%는 5만 달러 5,100만 원 이상의 치료비가 필요하죠. 질병으로 인해 환자 3명 중 1명은 보조금을 신청하거나 더 저렴한 의료 서비스를 찾았고 4명 중 1명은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돈을 빌리거나 재담보를 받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암특례 환자로 등록되면 치료 비용을 5%밖에 내지 않으니 우리나라처럼 일반 사람들이 재담보를 받는 일이 확실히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미나가 일하던 병원에서 암 환자가 위암 수술 후 일반 병실에서 2주간 입원했는데 병원비가 $1,300, 한국 돈으로 120만 원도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5%는 본인 부담이니 실제 병원비는 2,400만 원가량 나온 것인데 이걸 정부에서 다 지원해주다니 한국은 정말 살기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한국에 대해 알게 되니 한국과 더욱 가까워진 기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한국에 한 번도 가보지 못했는데 한국은 사계절이 있고 그중 봄, 가을이 관광하기 좋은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나이트 근무가 길긴 하지만 하루 나이트 근무를 하면 하루를 쉴 수 있어 이틀 연속 나이트 근무하고 주말 포함해 한국에 가는 것을 계획 중이었어요. 제가 한국에 갈 계획을 세우니 옆에서 보던 미나가 여러 관광지를 추천해 주었고 함께 동행해주면 좋은데 학기 중이라 아이 학교 일정 때문에 스케줄 빼기가 힘들어 아쉽다고 하였죠. 한국에 대한 관광 정보는 무수히 많으니 그녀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잘 다녀올 수 있다고 했고 그렇게 홀로 한국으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싱가포르 창이공항은 공항 수상 경력이 있을 만큼 화려하고 멋지고 청결한 공항이에요. 저는 주로 창이공항을 봐서 그런지 다른 어떤 나라의 공항을 가도 큰 감흥이 없었죠. 그런데 인천공항도 창이공항만큼 규모나 시설, 청결함 서비스 면에서 가히 세계 최고 수준인 공항이더라고요. 그렇게 공항버스를 타고 저는 명동 근처의 호텔로 이동했어요. 출구에서 나와 서울 곳곳으로 가는 버스들이 즐비해 있고 전부 영어로 표기돼 있어 목적지 찾기가 정말 수월했어요. 공항버스를 타고 명동의 한 호텔에 도착했고 관광을 위해 서둘러 밖으로 나갔어요. 일단 배가 고프니 한국의 로컬 음식부터 먹어보자 하는 마음에 호텔 근처 식당으로 향했어요. 싱가포르 여행 커뮤니티에 올라온 그런 곳 말고 정말 로컬 음식점으로 가보고 싶어 호텔 분께 식당을 추천해달라고 물어보았죠. 그가 추천해준 곳은 백반집이라는 곳이었고 그곳으로 가는 길엔 사람이 많았지만 질서가 있어 좋았어요. 호텔 직원이 소개시켜준 곳이니 분명 좋을 것이라고 기대하며 걸어갔는데 도착해보니 생각보다 허름한 식당이 아니겠어요? 외관을 보고 살짝 실망하긴 했지만 현지인 추천으로 간 식당이라 믿었어요. 식당 주인은 그다지 친절하지도 않고 그냥 저쪽에 앉으라며 턱으로 방향을 지시하며 가리켰죠. 자리에 앉은 지 얼마 안 돼 시키지도 않은 물을 가져다 주었어요. 저는 아직 주문을 안 했는데 왜 이걸 가져다 주나 외국인이라 덤탱이 씌우려고 주나 속으로 불쾌했죠. 하지만 일단 목이 말랐고 그 물을 마셔보았더니 그건 물이 아니라 차였어요. 저는 생선구이를 주문하였는데 그녀가 가지고 온 음식은 생선구이가 아닌 다른 음식들로 가득 차려왔죠. 이제는 따져야겠다 싶어 번역기를 켜고 그녀에게 주문하지 않은 걸 왜 계속 주냐 물으니 그녀는 그냥 먹으라고만 하더라고요. 대화가 잘 통하지 않아 더 이상의 따짐은 불가피했고 관광지에 와서 돈 쓰는 건 어쩔 수 없으니 그냥 먹어나 보자 하고 음식을 먹었어요. 그런데 음식들이 하나같이 맛있더라고요. 이내 먼저 준 음식들을 다 먹자 제가 주문한 생선구이가 그제서야 나왔어요. 방금 구운 생선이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며 간이 적절해 너무 맛있어 밥을 한 공기 먹고 또 먹었어요. 제가 먹은 양이 있고 덤탱이 씌운 음식들, 그리고 서비스 피까지 생각하면 꽤 많은 금액이 나오겠다고 생각하며 계산을 했는데 영수증을 본 순간 너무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제가 주문한 생선구이 금액만 나온 것이었죠. 저는 잘못 나온 것 같다고 번역기를 돌려 그녀에게 말했더니 그녀는 그 금액이 맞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알고 보니 한국은 음식점에서 일반 생수를 다 무료로 주는 것이었고 생선구이를 주문했지만 그와 함께 나오는 반찬들은 모두 무료였던 거였어요.
의료복지에도 놀랐는데 식당의 서비스를 경험하니 관광할 맛 나겠다는 생각이 확 들었죠. 속으로 이렇게 먹으면 4만 원은 나오겠다 생각했는데 15,000원밖에 안 나오니 한국은 신세계 같았죠. 그리고 식당 할머니는 저에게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음식점에서 반찬은 무료로 주니 다른 식당에 가서도 먹고 싶은 반찬은 실컷 먹으라는 팁까지 주셨어요. 한국의 모든 음식점은 무한리필 시스템이나 다름이 없다는 것에 깜짝 놀랐어요. 현지인 추천 식당은 다르다는 걸 새삼 느끼며 다음에 그 백반집에 꼭 방문하기로 했답니다. 한국의 유명 관광지인 경복궁, 광장시장, 롯데타워 등 짧은 휴가 기간 동안 서울 곳곳을 누비며 다녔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생활하는 동안 잠깐이지만 싱가폴처럼 강제성 없이 정말 살기 좋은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죠. 다음에도 이렇게 휴가를 내어 한국의 다른 계절에 와서 관광하고 싶네요. 그때는 미나와 함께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싱가포르에 사는 키아라리키티의 사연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녀의 사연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감동 카페인이었습니다.